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최근 미국의 고용 상황, 고용 지표들이 왜곡된 상황이라서 크게 신경 쓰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는데 이제 아주 조금씩 개선이 되고 9월 이후에는 확실히 좀 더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이렇게 결론부터 제가 던져드리면 시청자님 중에 다수는 갑자기 뭔 또 헛소리를 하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처음 보시는 분도 이해하기 쉽게 제가 잠깐 설명 먼저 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이미 알고 계신 분들, 오래 시청하셨던 구독자님들도 뭐 복습한다 차원에서 뭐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고용지표는 글로벌 경기 그리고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폭락과 또 회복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경제 지표입니다. 우선 그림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림은 미국의 비농업 신규 고용자 수 증감률 지표입니다. 그러면 지난 1991년 주식시장의 폭락이 있었죠. 그리고 2000년 IT 버블 붕괴가 있었고 2008년 금융위기가 있었고 요 당시를 보면 증가하지 못하던 미국의 신규 고용자 수가 있죠. 이게 그 전에 급격하게 먼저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폭락 전에 고용자 수 증감률이 먼저 감소했다 이거고요. 두 번째 그림은 미국의 주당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요. 마찬가지로 1991년에 저축대부조합 파산으로 주식시장이 폭락하기 전에, 그리고 2000년 IT 버블이 터지기 전에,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에 박스권을 유지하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급격히 증가하는 이런 상승 흐름이 미리 연출됐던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2008년 당시 미국의 실업률 지표인데요. 2007년부터 실업률이 내려가다가 증가하는 추세가 이렇게 나타나고 2008년 초에는 급격한 증가세가 나타나죠. 이렇게 미리 폭락 전에 이제 고용지표가 먼저 움직이는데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경기가 아주 좋은 호황 상태에서 기업들이 일단 고용을 늘리죠. 근데 뭔가 현장에서 제품의 판매가 조금씩 줄어드는 게 자기들은 알 수 있잖아요. 자기들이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업주들은 이제 슬슬 호황의 끝을 준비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어떤 준비를 하냐? 재고를 일단은 줄여요. 그리고 인건비라든가 광고비 등을 줄이면서 이제 불황에 살아남을 대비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당연히 고용 부분에서는 비정규 근로자들과 계약을 먼저 해지를 하거나 아니면 숙련되지 못한 비숙련공, 이 친구들부터 조금씩 정리에 들어가기 시작하겠죠. 이때 고용 부분에서 호황이 끝나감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고용 지표가 조금씩 변화하는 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불황의 끝에서 이제 경기가 회복될 때는 고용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불황이 굉장히 깊어지고 경기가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 펼쳐졌을 때 이때 기업에서도 뭔가 조금씩 제품의 수요 아니면 수주가 늘어난다, 요게 확인이 되겠죠. 그러면은 기업주들은 곧바로 고용을 늘리는 분들은 거의 없죠. 기존에 숙련된 근로자들에게 뭐 야근을 좀 시킨다든가 아니면 노동시간을 좀 늘려달라고 요청을 해서 어쨌든 제품의 수요 또는 뭐 수주에 대응을 합니다. 그림을 보면 제조업의 주당 평균 노동시간이거든요. 2000년 IT 버블 이후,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그리고 지난해 팬데믹 이후 급격히 하락했던 평균 노동시간이 바닥에서 탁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때가 보통 주식시장의 저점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것들은 미국의 경제지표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지표도 이렇게 봐야 되느냐? 아닙니다. 현재 글로벌 경제의 중심이 어딘가요? 역시나 미국이죠. 그래서 미국의 주식시장이 살아나면 우리나라도 살아나고 미국의 주식시장이 죽을 때 함께 죽죠. 그래서 미국의 경제지표를 잘 확인하면 우리나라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모두가 파티에, 모두가 흥에 취해 있을 때 뒷문으로 나갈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모두가 공포에 질려있는 이 불황의 한가운데 한번 이때 한번 작정하고 질러볼까 하면서 인생을 바꿀 기회도 얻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국의 고용지표를 제가 열심히 모니터링 해드리고 분석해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처음 보신 분이라든가 아직 이런 내용들을 잘 못 보셨던 분들, 그래서 우리 피셔 패밀리죠. 예, 어부 패밀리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라. <laughs> 예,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럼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지금 당장은 미국의 고용지표가 좀 왜곡이 돼 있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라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 조금씩 개선이 되고 9월 이후부터는 좀 확실히 개선되는 속도가 빨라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무엇인지 좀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을 거고, 자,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요거까지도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제가 이렇게 중요한 미국의 고용지표를 당장은 신경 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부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미국에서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PUA, PEUC 등 이렇게 팬데믹으로 실업자에 대한 긴급 지원 자금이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걸릴 위험을 감수하고 힘들게 나가서 일을 하는 것과 집에서 쉬는 것과 미국 사람들은 별 차이가 없었죠. 그래서 오히려 집에서 쉬는 게 나았어요. 때문에 다수 미국 노동자들은 일자리 복귀를 미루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수요 증가와 경기 회복에 인력난이 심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졌었고, 또한 생산과 운송에 상당한 차질을 겪고 있던 이런 상황이 계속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뭐 PUA, PEUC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게 대체 뭐길래 <laughs> 대체 미국 사람들이 집에서 쉬었냐? 먼저 PUA는 팬데믹 실업 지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존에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었던 근로자들 있죠. 왜 일반적으로 고용보험 가입되고 그러면은 실업보험에 가입돼 있으니까 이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었는데, 자영업자라든가 독립계약자, 프리랜서 등은 실업급여를 아예 못 받죠. 이런 분들에게 일시적으로 정부에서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이런 제도입니다. 뭐 실업보험금을 내지 않았거나 아니면 일단 구직을 준비하는 사람도 신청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600만 명 이상의 인원들이 지급을 받았고요. 지급 금액은 주당 33만 원, 적지 않죠. 예. 다음으로 PEUC, 팬데믹 긴급 실업보상이 있습니다. 기존에 지급되는 일반 실업보험 수당 있죠. 요게 주별로 뭐 다르긴 한데 평균 한 26주 정도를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걸 최대 53주까지 늘려서 올해 2021년 9월까지 연장이 돼서 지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뭐 이뿐만 아니에요. FPUC, MEUC 등 이렇게 추가적으로 실업지원 자금이 지원되었기 때문에 구직 활동을 하기보다는 쉬는 게 더 나은 상황이 펼쳐져 왔던 거죠.
그래서 주요 고용지표들을 보면 어떻냐? 그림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요. 2021년 6월 마지막 주차에 41만 1천 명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평균 한 20만 명 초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2배 이상의 실업수당 청구가 증가를 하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다음 그림은 미국의 실업률인데요. 코로나 이전에는 한 3.5% 정도 굉장히 실업률이 낮았는데 현재는 5.8%입니다. 이 실업률이란 거는 경제활동 참가 인구에서 그중에 직업을 못 구한 분들의 비율이에요. 경제활동 참가율이 뭐냐? 15세부터 64세까지 인원 중에서 경제활동을 현재 하고 있거나 아니면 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의 비율이고요. 그럼 나머지 뭐 주부, 학생 아니면은 구직을 아예 단념한 사람들, 요분들이 이제 비경제활동 인구거든요. 이분들은 아예 제외되는데 경제활동 참여율 지금 그림을 보시면 코로나 이전에는 63%가 경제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다가 현재는 61.6%로 낮아진 상황이죠. 약 1에서 2% 정도 인원이 아예 구직을 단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때문에 현재 실업률 5.8%는 실제적으로는 한 1, 2% 더 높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상식적으로 지금 경제가 굉장히 좋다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주식시장이 거의 최고가를 달리고 있고 기업들도 아주 좋다 이런 상황에 미국의 고용은 왜 코로나 이전 수준을 아직도 회복하지 못하냐, 이게 진짜 모두 궁금했던 상황이죠. 그래서 미 연준이나 미국 정부에서는 처음에 아직도 실물 경제가 회복되지 못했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돈을 막 뿌려가지고 경제를 살리면 고용이 늘어나겠지, 뭐 자영업자들도 살아나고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기업들의 사람이 없어서 일을 못하고 있다 이런 조사 결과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와 연준이 뭔가 판단을 잘못했구나 이제야 깨닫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실업급여, 뭐 연방지원 등 돈을 풀었던 것이 오히려 근로 의욕을 감소시키고 집에서 놀게 만들어서 사람을 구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던 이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각 주는 이 기업들의 이 인력난을 좀 낮춰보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지원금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 뉴스를 볼게요. 미국 기업들의 구인난이 심각해지면서 원래 2020년 2월부터 그러니까 86주간이죠. 그러니까 약 올해 9월 정도까지 혜택이 계속 연장이 됐던 이 PUA 지원금을 자체적으로 축소하기로 했다. 이런 뉴스 기사가 있습니다. PUA는 원래 실업급여를 받지 않던 뭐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들에게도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 뉴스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PUA 지급이 구직 의욕을 감소시켜서 임시직이 필요한 주요 산업, 주요 기업들의 인력난을 가중시키고 있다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미국 22개 주는 PUA를 종료하거나 감축시켰다 이런 내용입니다. 혹시나 <laughs> 노파심에 한 말씀 드리면 구독자님 중에 혹시 뭐 바이든 형님이 계시면 몰라도 우리는 일단 미국 뭐 주정부 관계자도 아니고 사회학자, 뭐 경제학자도 아니죠. 때문에 뭐 이런 정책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 뭐 댓글로 싸우시는 건 진짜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서 우리끼리 한글로 뭐 이게 싸워도 미국 정치인들 안 봅니다. 그래서 그럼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면 코로나 지원금이 어차피 대규모 실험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PUA를 뭐 중단하는 것도 사실 뭐 또 다른 대규모 실험이 될 수 있죠. 그래서 PUA를 중단을 했더니 인력난이 좀 줄어들고 있다, 이런 통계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러면은 이제 PEUC, 그러니까 실업급여를 연장해 주는 거, 요것도 서둘러 중단하는 주들이 늘어나겠죠. 그럼 어떻게 될지 예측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실업보장, 실업급여 관련 리포트고요. 여기서 자료들을 살펴보면 미국의 각 주별로 PUA를 지급받는 분들, 이분들이 몇 명이고 얼마나 변화했는지, 그리고 PEUC를 지급받는 분들이 몇 명이고 얼마나 변화했는지 이렇게 자세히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복잡한 지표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뉴스를 보시면 지난 6월 12일에 알래스카, 아이오와, 미시시피, 미주리 요 4개 주에서 PUA를 조기적으로 중단했다, 이런 뉴스 기사가 있죠. 그러면은 6월 12일 이후 최근까지 어떻게 실업이 변화했는지 확인하면 그럼 앞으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미리 조금 예측이 가능하겠죠. 근데 요걸 제가 손으로 다 하려고 했는데 메리츠증권 리서치팀에서 <laughs> 아주 감사하게도 PUA를 중단한 4개 주와 나머지 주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비교를 했는데 그림처럼 진한 푸른색의 4개 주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하락률이 확실히 크죠. <laughs> 확실히 빨리 하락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인 자료지만 이런 근거를 볼 때 미국 각 주에서 지금 자영업자, 프리랜서, 독립계약자 등에게 지급하는 PUA는 이제 앞으로 점점 빠르게 중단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씩 고용지표의 개선 속도가 빠르게 좋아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인 고용이 좀 빠르게 증가할 시기는 9월 이후부터라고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올해 9월까지 PEUC죠. 실업수당이 연장되는 요게 9월 이후로 전부 다 중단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구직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이분들이 약 530만 명으로 추산이 되는데, 그러면은 고용지표가 좀 빠르게 개선이 되겠죠. 계속 놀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발표되던 고용지표가 좀 왜곡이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 설명을 드려왔고, 그럼 이제부터는 고용지표는 조금 빠르게 개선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인력난이 너무 심각한 상황이면은 이직이 많아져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고용지표가 엄청나게 빠르게 개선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9월 이후에는 실업수당 연장이 다 끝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9월 이후부터는 확실히 개선되는 이런 고용지표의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확인 차원에서만 보시면 됩니다. 뭐 미리 다 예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왜 우리가 확인만 해야 되냐?
만약에 9월 이후에 고용이 반대로 완전히 뭐 악화된다 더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히 반대로 가는 상황이니까 그럼 또 소비가 둔화될 수 있으니까 또 돈 풀기가 또 나올 수 있죠. 뭐 그럼 그때 가서 대비를 하는 거고, 일단은 <laughs> 지표들을 봤을 때 고용 지표는 우리가 예상한 대로 지금부터 조금씩 개선되다가 9월 이후에 확실히 좋아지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고용 상황을 보고 투자에 뭘 참고하면 되냐? 당연히 미국의 경제가 확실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가 확인되는 게 바로 고용이고 나머지 지표에서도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후 고용 지표마저 잘 나오기 시작하면 뭐 아무리 우리가 예측을 한 거라도 주식시장의 분위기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계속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큰 횡보 등락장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중장기적인 전망은 좋다. 이걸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